네. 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만을 소개하는 마음카 임승훈 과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차량 전차주의 특별한 관리, 병적 관리가 돋보이는 그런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차량이 병적 관리를 했는지 어떻게 아냐고 물어보신다면 차량을 볼 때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오늘 차량 대시보드에 수전사 카본 코팅으로 멋진 튜닝을 한 차량이고요. 또 도어 트림에 보면 밑에 하단 부분에 보호 패드까지 붙여놓은 차량입니다. 그만큼 사랑을 많이 받았던 차량으로 보실 수 있겠고요. 내외관 전체적인 관리 상태가 너무나 깨끗한 차량이기 때문에 오늘 차량 병적 관리했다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오늘 병적 관리 차량, 오늘 바로 스펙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음카,
네, 오늘 차량 번호 삼사칠오에 삼육팔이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더 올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십 년 유월에 등록된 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주행은 팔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으로 신차 보증 일 년에 만 킬로미터 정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용도 이력 있고요. 사고는 앞펜다 단순 교환으로 앞쪽에 경미한 사고 있고요. 골격사고 없는 무사고 등급으로 감가만 예상되는 차량입니다. 색상은 마칼루 그레이 색상의 시트 블랙 시트로 관리하기 너무나 용이한 색상 조합 가지고 있습니다. 추가 옵션 파퓰러 패키지로 운전자 편의 옵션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로 센스 있는 스포티한 휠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차량 내외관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음카,
자, 오늘 차량 전면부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나 깨끗하고 깔끔한 외판 보유하고 있고요. 전면 제네시스를 상징하는 멋진 다이아몬드 crest 그릴 부분도 깨끗하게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오늘 차량 광이 유난히 살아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차량 유리막 코팅까지 진행한 차량으로서 앞으로 있을 오염, 이염에도 정말 강력한 코팅막이 채워져 있는 차량입니다. 자, 놓치기 쉬운 전면 하단부 스커트 부분 살펴보겠습니다. 쓸림이나 까짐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옆쪽으로 지능형 헤드램프 장착되어 있어서 조향 각도, 하이 빔 보조까지 자동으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오늘 차량 멋진 마칼루 그레이 색상입니다. 관리하기 너무 용이한 포인트를 가지고 있고요. 또 세련된 블랙과는 다른 세련된 멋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측면부 문콕 찌그러짐 전혀 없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고요. 외판에 까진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측면부도 보시게 되면 정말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는데요. 오늘 차량 전차주의 병적 관리가 돋보이는 측면부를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앞펜다 단순 교환 차량인데요. 판금 도색이 아닌 깔끔한 단순 교환 차량이기 때문에 단차나 이색 없이 깨끗하게 수리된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당연히 골격사고 없기 때문에 무사고 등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후면부 살펴보시겠습니다. 후면부 역시 너무나 깨끗하고 까짐이나 스톤 칩들 거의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멋진 G 팔십만의 리어 램프도 데미지나 손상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스마트 전동 트렁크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캐디백 네 개는 거뜬히 들어가는 깨끗하고 넓은 트렁크 상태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자, 휠 및 타이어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추가 옵션 십구 인치 휠은 세련됨이 더욱 느껴지는데요. 네 개의 휠 상태, 전차주의 얌전한 운전 습관을 엿볼 수 있는 깨끗한 모습 살펴보실 수 있고요. 기스나 흠집 전혀 찾아볼 수 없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현재 앞뒤 전부 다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기름만 넣고 주행하시면 되는 타이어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시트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차량에 앉아 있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는 하이 글로시 대시보드에 멋진 카본 수전사를 더해 스포티한 감성을 한껏 끌어올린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오늘 차량 들어왔을 때 핸들 커버가 씌워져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오늘 차량 핸들 신차의 모습을 그대로 가지고 있는 핸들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차량 제네시스 고급 브랜드에서 사용하는 천연 가죽 시트로 보들보들한 가죽이 너무나 매력적인 시트입니다. 매끄러운 가죽 컨디션을 보유하고 있고요. 시트 컨디션 또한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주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너무나 깨끗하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조수석을 살펴보셔도 너무나 깨끗하게 차량 이용했다 이야기할 수 있을 만큼 깨끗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욱이 뒷좌석 부분 시트 꺼짐, 늘어짐 없이 신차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너무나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실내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 쓰리디 클러스터 계기판 장착되어 있어서 눈 위치 인식하고 입체감 있는 계기판 보여주고 있고, 사각지대 없는 후측방 모니터로 안전하고 편리하게 사용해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에 내비게이션 연동되는 최신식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정말 편리하고 안전하게 전방 주시하면서 각종 주행 정보들 전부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앞쪽으로 살펴보시게 되면 아, 정말 널찍한 십사 인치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동으로 업데이트되는 육 세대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추가 옵션으로 증강현실 내비게이션까지 사용 가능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연동 가능해서 카카오맵, 티맵 전부 활용 가능한 폰 프로젝션 기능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제네시스 Connected 서비스로 휴대폰 앱을 활용한 원격 시동, 원격 공조 기능까지 전부 활용 가능한 똑똑한 스마트 기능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는 정말 깨끗하게 주변 지형지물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쓰리디 기능으로 한층 더 편리해진 surround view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칫 밋밋해 보일 수 있는 하이 글로시 대시보드에 멋진 카본 수전사를 튜닝해 놓아 아주 튼튼하고 깔끔하게 마감된 멋진 대시보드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알아서 공기질 감지해서 공기청정 기능과 외부 유입가스 차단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공조 시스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터치식으로 장착된 공조 시스템에 열선, 통풍, 핸들 열선까지 정상 작동하는 모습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에 선정리 필요 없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과 전자식 변속기로 고급스러움을 한껏 뽐내고 있습니다. 또 오늘 차량 원격 주차 보조 기능으로 알아서 주차까지 도와주고 스마트키로 좁은 주차 공간에서 내리고 탈 필요 없이 원격으로 차량 움직일 수 있는 장점까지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G80 driving assistant 패키지 추가 옵션으로 한층 더 고도화된 반자율주행 옵션 가지고 있는데요. 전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안전하게 주행 가능하고 후측방 추돌 방지 기능으로 후측방에서 갑자기 과속하는 차량들 위험하셨을 텐데 안심주행 가능합니다. 후진 중 뒤로 지나가는 차량 못 보고 후진하실 경우에도 자동 정지되는 후방교차 충돌 방지 기능 가능합니다. 고속도로 주행 시에 에이치디에이 기능으로 차로 유지하면서 차간거리 조절까지 가능한 Adaptive Smart Cruise Control과 차량 정체 시에는 알아서 멈추었다 출발하는 Stop and Go가 포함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보험료 최대 칠 퍼센트까지 할인 받으실 수 있는 알뜰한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살펴보겠습니다. 뒷좌석 또한 대형 세단답게 놀라운 legroom과 헤드룸 보유하고 있고요. 때문에 패밀리카로도 손색 없는 차량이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편리한 사이드 커튼으로 자외선 차단되어 카시트 놓으셔도 되고요. 어르신도 뜨거운 자외선에서 자유로운 장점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전동식 리어 커튼은 너무나 편리하게 버튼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뒷좌석 armrest 리모컨 살펴보시게 되면 Comfort One 옵션 추가되어서 고급스러운 armrest 리모컨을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라디오 및 노래 조절 뒷좌석에서도 가능하고요. 열선 시트로 다가올 겨울철에 뒷좌석도 엉뜨 느껴보실 수 있습니다.
마음카.
네, 옵션이 너무나 다양하게 들어가진 않았지만 가장 중요한 파퓰러 패키지 옵션, 하이테크 옵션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Comfort One 옵션, driving assistant까지 운전자 편의 옵션을 다 묶어놓은 패키지 옵션이다 보니 오늘 차량 옵션 걱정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신차 보증기간 일 년에 일만까지 아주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구매하시고 일 년 동안은 잔고장 걱정 없이 주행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바로 오늘 차량 가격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차량 이렇게 알뜰한 옵션 다 가지고 있고요. 병적 관리까지 받던 아주 알뜰한 오늘 차량 매물, 정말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 컨디션이면 정말 구매할 만한 차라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오늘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항상 놀라운 가격과 하자 없는 중고차 판매하고 있는 마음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마음카에서 선별해서 올라오는 꿀매물들 절대 놓치지 말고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마음카 응원해주시는 이천 명의 대표님들께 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